민감 전문 행동 교정가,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이유성 교정가. 오늘 민감러는 누구일지 그가 간다. 세상에 이유 없는 민감은 없다. 더샘 더마플랜 비건 4종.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성향을 가지신 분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딱 봐도 오늘 사연의 주인공이시네요. 아, 저분이 오늘 사연의 주인공이신가요?
네, 저희 언니.
오늘 사연의 주인공 이솔.
언니는 항상 동물 사랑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비건 활동을 시작하게 됐죠. 다만 한 가지 피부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피부가 심하게 민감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언니는 동물성 원료가 들어가거나 동물 실험을 한 화장품은 절대 쓰지 않겠다고 화장품을 아예 바르지 않는 날도 많아요.
자, 오늘 사연의 주인공 이솔 민감러께서는 비건 맞춤 스킨케어법을 찾지 못해서 극단적으로 자신의 피부 건강을 포기해버린 상황 같아요. 오늘은 비건 인증을 획득한 더샘의 더마플랜 4종으로 집중 진정 케어 솔루션으로 진행해볼게요. 해시태그 진정해, 해시태그 비건 더마. 자, 솔님, 어이구, 피부 붉게 갈라진 거 봐요. 이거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안 발라! 동물성 원료 들어간 거 안 바른다고! 내 건강을 해칠 것 같단 말이야.
솔님, 이 더샘 더마플랜 비건 4종은 공신력 있는 비건 단체인 영국의 비건 소사이어티에서 엄격한 기준과 심사를 통과해 비건 인증을 획득한 제품입니다.
비건 단체에서 인증받은 비건 뷰티? 그런 게 진짜 있다고요?
아, 당연하죠. 자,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먼저 더마플랜 soothing 토너부터 시작해볼까요? 푸석한 365일을 촉촉촉 다독여주는 순한 soothing 토너예요. 민감 피부 바로 진정! 피부결인지 비단결인지 모르게 촉촉하고 부드럽게 피부가 진정이 되니까 조금 차분해진 게 보이죠?
이제 고민 해결인가요?
Nope, 지금까지는 웜업이었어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두 번째 솔루션, 더마플랜 sensitive soothing treatment. 이 시대 진정한 진정템, 수분 장벽 손상 예방과 민감 피부 개선. soothing treatment를 빼고 진정을 논하지 마라. 괜찮아요, 괜찮아. 피부 진정이 필요한 날에 필요한 부위에 한 방울씩 톡.
그걸 교정사님이 바르시면 어떡해요? 저도 좀 줘보세요.
아, 예, 저에게 먼저 바르는 걸 보여줘서 이제 서로의 경계심을 풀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한 번 싹 바르고 초민감한 부분은 한 번 더 찹찹찹.
진짜 언니 피부가 많이 살아났어요.
자, 이제 조금 더 고단계 솔루션으로 넘어갑니다. 더마플랜 balancing moisturizer. 한 번 더 수분 진정 충전. 마지막은 너로 정했다. 가라! 더마플랜 울트라 밤크림. 빈틈없는 보습 보호막으로 손상 피부 방어.
언니가
진정만 해줬을 뿐인데. 야, 눈부셔.
날개가 보여요.
자, 보세요. 솔루션을 받은 이솔님의 피부를. 착한 비건 솔루션 더마플랜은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고.
당신인가요? 내 피부에 날개를 달아주는 이 하지마.
언니 좀!
네, 아이고, 저는 이미 품절남이라.
전문 행동 교정가 이유성 교정가의 솔루션으로 다시 태어난 편안하고 건강한 이솔. 믿기 어려운 놀라운 변화, 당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품절되었지만 더마플랜은 아직 품절되지 않았다는 거. 그럼 이솔님 품절되기 전에 어서 서두르세요.
짜증을 내요. 무얼 합니까? 그저 더샘 더마플랜 비건 4종이면 충분하거늘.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세상에 이유 없는 민감은 없다. 더샘 더마플랜 비건 4종.